에베소서 5장입니다. 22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22절의 말씀부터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오늘 행복한 부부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몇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부부가 됩시다. 혼자 되신 분은 어떡합니까? 혼자라도 행복하게 삽시다. 이렇게 인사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기관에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아내들에게 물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겠느냐? 98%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남편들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남편들에게 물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아내와 결혼하겠느냐 그랬더니 70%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질문을 노인대학에서 할머니들에게 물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영감님과 다시 결혼하겠느냐 그랬더니 아무도 손을 안 드는데 한 분이 유일하게 번쩍 들었습니다. 왜 손을 들었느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할머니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살다 보면 그놈이 그놈이요 그랬습니다. 같은 질문 여러분에게 합니다. 여러분 다시 태어나시면 지금의 남편과 아내와 다시 결혼하시겠습니까? 손을 번쩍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 분 드셨습니다. 네 분 드셨습니다. 또 없어요? 다섯 분. 요거 정도, 요게 뭡니까? 요거도 아니고. 여러분, 그놈이 그놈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부부주일입니다. 그리고 5월 21일은 부부의 날입니다. 가정의 달 5월에 둘이 하나가 되라. 그래서 이 부부의 날이 있게 되는 겁니다. 2003년에 국회를 거쳐서 2007년에 법정 기념일이 되었던 겁니다. 이 부부의 날을 제일 먼저 건의하신 분이 이 권재도 목사님이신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1995년에 어린이날입니다. TV를 보는데 한 어린이가 나와서 이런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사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 말에 충격을 받고 이 부부의 날을 법정 기념일까지 제정하게 되었던 겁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야 자녀도 함께 사는 것이고 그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함께 이룰 수 있는 겁니다. 부부에 관련된 이러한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부창부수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남편이 앞서 노래하면 아내도 뒤따라 부른다 이런 뜻입니다. 남편이 어떤 일을 시작을 하면 아내도 남편을 도와 협력하고 화합하고 그 일을 이루어 간다. 이게 부창부수입니다. 백년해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년이라는 뜻은 오랜 시간, 영원히 이런 뜻도 있습니다. 해로의 해자를 보니까 함께 해자를 쓰는 겁니다. 함께 늙어간다. 백년해로는 영원토록 아주 오랫동안 서로가 함께 늙어가면서 사이좋게 지낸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부부는 살아서는 한 방을 쓰고 죽어서는 한 묘를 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 제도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겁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았다. 그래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셔서 아담에게로 이렇게 데리고 가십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담이 하와를 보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처음 만나자 프로포즈를 하게 된 겁니다. 하와가 그 프로포즈를 받고 이제 에덴 동산에서 결혼식이 있게 되는 겁니다. 주례자가 누구였겠습니까?
하나님이 주례를 하신 겁니다. 천사들이 축가를 부르게 되고 온 짐승들이 모여서 아마 이 잔치를 축하를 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주례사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마태복음 19장 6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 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마 이런 주례사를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남녀가 임의로 만나서 부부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셔야만 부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한 부부는 하나님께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을 만나게 하셨다. 나에게 주신 귀한 축복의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와를 가리켜서 돕는 배필이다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헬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를 돕기 위하여 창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미리미리 아시고 여자를 만드신 겁니다. 질문합니다. 여러분, 돕는 사람이 강합니까? 약합니까? 당연히 강하죠. 돕는 사람이 힘이 있습니까? 힘이 없습니까? 당연히 힘이 있는 겁니다. 그럼 여자가 강합니까? 남자가 강합니까? 여자가 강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강한 여자, 힘 있는 여자가 힘없고 부족한 남자 보충해주고 도우고 그러한 배필로 그렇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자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습니까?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여자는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졌습니다. 흙이 강합니까? 갈빗대가 강합니까? 당연히 갈빗대가 강합니다. 여자 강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강함을 가지고 남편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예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여인의 손을 거친다 그랬습니다. 한 여인의 손은 어머니일 거고 또 다른 손은 누굽니까? 아내의 손일 겁니다. 그래서 아내는 돕는 배필, 남편의 헬퍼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열등해서가 아니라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남편을 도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가정에서 여보 당신, 혹시 이렇게 부르시는 가정이 있습니까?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손 많이 드는데 여보라고 하는 뜻 혹시 아십니까? 같을 여자에다 보배 보자입니다. 보배와 같이 소중한 사람, 이게 바로 여보입니다.
당신이란 말이 있습니다. 마땅할 땅자에다 몸신자를 쓰게 되는 겁니다. 뭡니까? 따로 떨어져 있지만 바로 내 몸과 같이 소중하다. 그래서 가정에서 여보 당신을 자주자주 불러야 하는 겁니다. 부부는 서로에게 보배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 전도서 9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그 다음에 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부가 소중한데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정이라고 하는 시인이 부부 사이라고 하는 시를 썼는데 굉장히 공감이 갑니다. 가깝고도 먼 사이가 부부 사이다. 밉고도 고운 것이 부부 사이다. 변덕 많은 것이 부부 사이다. 딱이 맞고 고소하는 것이 부부 사이다. 칼로 물 베는 것이 부부 사이다. 촌수도 없는 것이 부부 사이다. 알다가도 모를 것이 부부 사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을 합니다. 부부가 되죠. 이제 그 이후로는 여러 가지 또 갈등과 다툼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이렇게 보니까 남자와 여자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기질이 다르고 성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태어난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툼이 있게 되는 겁니다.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느 가정에서 하루는 아내가 통감자를 삶아서 소금과 함께 남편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남편이 보고 감자를 소금 찍어 먹는 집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대대로 설탕만 찍어 먹는다 그랬습니다. 아내가 발끈하죠. 누가 감자를 설탕 찍어 먹느냐? 우리 집은 대대로 소금 찍어 먹었다 그러면서 한때 붙었습니다. 집안 싸움으로 번졌고 결국은 두 분은 갈라졌다고 합니다. 우리 집사람이 거제도 사람입니다. 제가 감자를 뭐에 찍어 먹느냐 물어봤더니 설탕 찍어 먹는다 그랬어요. 얼마나 다행인지요, 그죠? 감자를 소금 찍어 먹나 설탕 찍어 먹나 그냥 먹어도 감자는 맛이 여러분 있습니다. 그런데 사소한 견해 차이로 부부가 이렇게 갈등하고 싸우고 헤어진다는 겁니다. 가정사역을 했던 이 송길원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과 아내는 너무나 다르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오른손잡이고 아내는 왼손잡이다. 밥상을 딱 보면 국그릇이 왼쪽에 있는 것을 보면 굉장히 신경 쓰인다 그랬어요. 나는 종달새형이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을 하는데 아내는 부엉이형이다 그랬습니다. 밤새도록 부엉부엉거리다가 새벽녘에 잠이 든다 그랬습니다. 도대체 맞는 구석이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나는 물 한 컵을 마셔도 바로 씻어가지고 찬장에 넣는데, 그런데 내 아내는 그렇지 않다. 찬장에 있는 그릇을 다 꺼내 쓴다. 쓸 그릇이 없을 때까지 다 꺼내 쓰다가 한꺼번에 씻고 몸살이 난다. 나는 모든 물건을 제자리에 딱 갖다 놓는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야 뭔가 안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내는 절대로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법이 없다. 그럼에도 전혀 불편하지 않다. 때로는 피해 다니기도 하고 때로는 밟고 다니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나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스타일이다. 그런데 아내는 꼭 떠나야 할 시간에 화장을 한다고 정신이 없다. 다가가 보면 참으로 가관이다. 화장품 뚜껑이라는 뚜껑은 다 열려 있다. 참 안 참아진다. 나는 약속 시간에 늦어본 적이 없다. 그런데 아내는 거의 거의 약속 시간에 맞추어서 오게 된다. 그러면 이 송 목사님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도대체 내 은사는 뭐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내의 은사는 화장품 뚜껑 여는 거고, 나는 화장품 뚜껑 닫는 게 자기 은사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때부터 이 송 목사님이 자신의 태도를 바꾸었다는 겁니다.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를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가 화장한다고 열심히 화장을 하면 옆에 다가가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 다 썼지? 뚜껑 닫아도 돼? 어, 닫아도 돼. 그러면서 아내는 뚜껑을 열고 자기는 뚜껑을 그렇게 계속해서 닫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화를 내지 않고 자기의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아내가 조금씩 변하기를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이제는 아내가 화장품 뚜껑을 닫는데 너무 세게 닫아가지고 목사님한테 뚜껑을 열어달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여러분 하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 다르고 부부도 함께 결혼해서 살지만 참 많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노력하면 되는 겁니다. 프랑스 철학자 텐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결혼 후 첫 일주일은 서로 관찰을 한다. 그 다음 3개월은 사랑한다. 그 다음 3년은 싸운다. 그 다음 30년은 용서하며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부가 서로 살아가는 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행복한 우리가 부부가 되기 위해 성경은 오늘 말씀합니다. 첫 번째, 아내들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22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이거 옛날에 했던 말씀을 지금의 시대에는 맞지 않는 것이지, 어떻게 2000년 전의 말씀을 지금으로 끌고 와서 오늘의 현대의 삶에서 맞추려고 하느냐, 이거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부장적인 권위를 가지고 억압적으로 여자에게 복종을 강요하는 것, 이거 좀 맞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남편이 아내의 복종을 받을 만 해야지, 자기 남편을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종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동의하실 분도 있을 텐데, 우리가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될 이유를 제가 성경적으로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정의 머리를 남편에게 두셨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입니다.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이건 바로 창조의 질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에게 머리가 되는 권위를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가정에서 머리가 둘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싸우거나 갈라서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머리가 둘인 가정은 끊임없이 여러분 싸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정의 머리로 남자를 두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성은 남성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디도서 2장 5절입니다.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불복종한다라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복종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셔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주 안에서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3장 18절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다 그랬습니다. 마땅하다는 것은 옳다는 겁니다.
이게 논란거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불신자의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베드로전 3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아내 된 여러분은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남편이라도 말없이 실천하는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합니다. 믿는 아내가 믿지 않는 남편 무엇으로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복종하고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가정의 여러분 선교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과 이 복종을 통해서 남편을 여러분 구원하셔야 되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니까 아까 하와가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왜 아담의 여러 가지 신체 부위에서 갈빗대를 사용을 해서 하와를 만들었을까? 여러 가지 주석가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아담의 머리를 가지고 하와를 만들었다고 하면 아마 하와는 아담을 지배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 만일 하나님이 아담의 발을 사용을 해서 하와를 만들었다고 하면 아담이 하와를 지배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의 심장에 가장 가까운 갈빗대를 이용해서 하와를 만든 것은 둘이 동등하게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에게 복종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내들은 오늘도 성경에 입각해서 남편에게 복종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행복한 부부가 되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25절에 보니까 남편들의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셨는데 사랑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용하셨던 단어입니다. 죄 있는 우리를 대신해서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불의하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조그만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 없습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남편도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성경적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아내는 남편보다 더 연약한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 3장 7절입니다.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다 그랬습니다. 어떤 그릇입니까? 흙으로 만든 도자기입니다. 충격이 가하거나 떨어지면 깨지는 겁니다. 이렇게 여자들은 약한 존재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특별히 아내들이 가정일을 할 때 힘든 일 있지 않겠습니까? 함께 도와주면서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아내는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반려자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입니다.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며 은혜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반려자다 그랬습니다. 이 땅에 함께 사는 소중한 이 보물과 같은 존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살아야 할 동반자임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고 이 땅에서 특별히 아내를 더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기도가 막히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가정에서 불화하게 되면 그 가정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저주하고 갈등하고 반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막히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가 막히게 되는, 기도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내의 사랑을 통해서 막힌 기도를 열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오늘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8절에 보니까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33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역시 자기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남편들 건강을 위해서 몰래 보약도 먹고, 그죠? 운동도 하고 헬스도 하고 건강에 좋다는 건 다 하는데 정작 함께하는 사람 건강한지 건강한지 안 한지 별 관심이 없이 살아갑니다. 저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내의 몸은 아내의 몸이 아니라 자신의 몸이다, 남편의 몸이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내의 건강에 더 많은 관심을 보여야 할 겁니다. 어느 남편이 하나님께 이렇게 따졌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가씨 때는 얼마나 상냥하고 온순했는데 지금은 같이 살다 보니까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사납고 거칠은지 무서워 죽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아가씨는 내가 만들었고 마누라는 네가 만들었다. 그렇게 부부는 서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남편을 폭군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아내를 악처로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서로 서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오팔이라고 하는 보석이 있는데 이게 그냥 평범한 돌 같은데 이게 손으로 감싸 안게 되면 빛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팔이 보석의 여왕이라고 하는 겁니다. 부부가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으로 그렇게 품게 되면 아내는 빛난 보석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아내 역시 남편 이 복종이라고 하는 것들 끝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 남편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부 10계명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여러분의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째는 두 사람이 동시에 화내지 맙시다. 두 번째, 집에 불이 났을 때 외에는 고함을 지르지 맙시다. 셋째, 눈이 있어도 흠을 보지 말고 입이 있어도 실수를 말하지 맙시다. 네 번째, 아내나 남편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맙시다. 다섯 번째, 아픈 곳을 긁어대지 맙시다. 여섯 번째, 분을 품고 침상에 들어가지 맙시다. 일곱 번째, 처음 사랑을 잊지 맙시다. 여덟 번째, 결코 단념하지 맙시다. 아홉 번째입니다. 숨기지 맙시다. 열 번째입니다. 서로의 잘못을 감싸주고 사랑으로 부족함을 채워주도록 노력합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10계명만 우리가 잘 지키면 행복한 부부 가정 얼마든지 만들게 될 겁니다. 부부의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가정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부부는 하나님께서 서로 만나게 해주신 축복의 배우자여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축복하고 더 많이 순종하고 더 많이 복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